안녕하세요. 타파티비의 에코팀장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뜨거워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더운 날일수록 수분 섭취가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의 하루 건강을 책임질 타파웨어 유월 신제품 데일리 보틀과 오늘 울트라 클리어 제품 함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유월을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데일리 보틀 일 점 이 리터 제품입니다. 어, 여러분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시고 계신가요? 어, 솔직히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물을 좀 마셔야 되는데 하면서도 자꾸 까먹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걱정은 넣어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데일리 보틀은 일단 디자인부터 너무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시간대별로 마셔야 할 물의 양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물을 마실 시간, 어, 이라고 똑똑하게 알려주니까 규칙적인 수분 섭취가 정말 쉬워지고, 그리고, 어, 저도 이제 수분 섭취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확실히 피부가 더 좋아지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또 하나의 장점, 가볍고 정말 튼튼한 재질이라서 뭐 어디든 함께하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탈착이 가능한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서 운동 가실 때, 출근할 때, 등산할 때도 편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필요 없을 땐 떼어내실 수도 있으니까 깔끔하고 위생적인 관리가 너무 좋겠죠? 그리고 캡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캡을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입구가 싹 올라와 있어서 마실 때 내용물이 흐르거나 튀지 않아서 깔끔하게 마실 수 있고, 이렇게 증정해주는 스트로를 넣어서 이렇게 음용하기 쉽게 하실 수도 있고 그냥 닫으면 쏙 들어가는 편리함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가격이죠. 어, 데일리 보틀 일 점 이 리터 두 개 세트 구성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어, 정가는 육만 원이고, 어, 유월 중 구매하시면은, 어, 할인가 사만 팔천 원에, 여기가 끝이 아니죠? 멤버십 회원분이시라면 추가 할인을 받아 사만 삼천이백 원에, 어, 신제품, 어, 물병을 두 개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구매하시면 여기 이 친구가 뭐냐면 스트로우 브러쉬예요. 여러분들 빨대 세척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로우 브러쉬 정가 오천 원 상당의 제품도 함께 배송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건강한 습관, 바로 수분 섭취부터 시작해 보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아이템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우리 주방, 특히 냉장고 정리 때문에 머리 아프셨던 분들 울트라 클리어 하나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바로 한눈에 보이는 신선함 울트라 클리어 정사각 용기인데요. 어, 어떠세요? 정말 투명해서 내용물이 너무너무 잘 보이시죠? 이게 바로 울트라 클리어 용기의 가장 큰 매력인데, 어, 정말 김치를 담아도 색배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 어, 예쁜 용기가 김치 물 들어서 보기 싫었던 경험 다들 있으시잖아요. 이제 그런 스트레스는 안녕 하셔도 됩니다. 냉장고 문을 여러 번 열어보고 뒤적거릴 필요 없이 투명하니까 뭐가 어디에 있는지 한눈에 딱 보이니까 불필요하게 냉장고 문 여닫을 필요가 없으니 전기세까지 절약되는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데 이렇게 정사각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공간에 빈틈없이 차곡차곡 이렇게 보시다시피 쌓아 올릴 수 있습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어, 냉장고가 깔끔해지는 마법 같은 일이 펼쳐지고요. 사이즈도 반찬용부터 넉넉한 대용량 김치까지 필요한 용도에 따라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거든요. 오늘 제가 추천드릴 구성은 울트라 클리어 어, 한 세트가 여섯 개고요. 팔백이십오 밀리리터 네 개와 일 점 칠 리터 두 개 해서 정가는 십육만 사천 원인데요. 할인가 십일만 사천 원, 멤버 할인까지 받으시면 십만 삼천삼백이십 원에 이 모든 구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여드린 정사각 제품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제품을 원하신다면 이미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울트라 클리어 용기 어, 패밀리 세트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유월 중에 행사를 하고 있고 높은 할인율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 기본 사이즈 오백 밀리리터와 일 리터 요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고, 조금 더 넉넉한 사이즈를 원하시면 정사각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울트라 클리어로 용, 클리어 용기로 이제 지저분했던 냉장고는 깔끔하고 효율적인 공간으로 바꿔보셨으면 좋겠고요. 신선함이 정말 오랫동안 유지되는 건 물론이고 냉장고 문 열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월 아주 예쁜 제품들 가지고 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